안녕하세요. 원명역학원의 원명입니다. 한 주간 잘 지내셨어요? 오늘은 그 연재, 연재하는 거에 대해서 그 태양에 대해서 할 거예요. 태양은 일 하우스에 태양이 있으면 어, 카리스마가 있고 리더십이 있으며 사업수완과 자영업의 인연이 있어요. 음, 활동력과 에너지와 그 생기가 넘치면서 사람들을 이끌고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약간 태양이 약하면 이제 태양의 장점들이 이제 그게 어떤 실질적인 어떤 현실적인 파워보다는 약간 허세로 조금 비춰질 때도 있고요. 그리고 이제 현실적으로 이- 이- 이익이나 이점이 조금 덜하다는 이제 그런 정도의 차이가 있는데요. 임상에서 보통 이제 태양이 강하신 일 하우스에서 강하신 분들은 어, 씨이오거나 아니면은 자기 사업을 하시거나 이런 분들을 종종 보게 돼요. 그리고 근데 모든 사람이 그렇진 않죠. 만약 일 하우스에 태양만 강한데 다른 차트 배치들이 어느 정도 이렇게 따라주지 않으면 음, 뭐 한 시기에 잠깐 그런 일을 한다던가 아니면 어, 조금 이렇게 실속이 없다던가 뭔가 이렇게 운이 잘 안 풀리다던가 이런 경우를 좀 겪을 수도 있죠. 그래서 이제 전체적인 배치를 또 살펴봐야 되고요. 이제 단식적으로는 이제 이런 경우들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다음에 이 하우스는 태양이 이제 강하거나 약해도 좀 돈을 쓰는 구조예요. 왜냐하면 이제 그 태양은 수렴의 어떤 행성이 아니라 그 태양은 또 항성이잖아요. 발산의 항성이거든요. 그 우리가 태양빛이 달은 약간 수렴을 하면서 밤에 이제 태양빛을 수렴했다가 밤에 이렇게 빛을 이렇게 방사하고 하는데 이 태양은 계속해서 이제 막 빛을 막 이렇게 열, 그 뿜어내잖아요. 그래서 우리가 그 낮과 밤이 또 있고 이렇게 또 생명력을 얻고 살아갈 수 있죠. 그래서 이제 만약에 이제 태양이 강하면 쓰는 만큼 또 잘 채워지긴 하세요. 왜냐면 돈을 쓰려면 그 아예 뭐가 없는데 쓰, 다 쓸 수는 없잖아요. 뭔가 이렇게 들어오기 때문에 그거를 또 사용하는 그런 이제 패턴들이 또 주어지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예전에 좀 농담 삼아서 이렇게 <laughs> 몇몇 분들하고 얘기하는 게 이 하우스에 이렇게 태양이 있는 사람을 우리가 좀 만나는 거를 선호하자 막 이런 식으로 뭐 농담 따먹기를 하기도 하고 그랬었어요. 요 이제 미리 제가 이제 요점 정리한 내용으로 이제 지금 얘기를 드려요. 왜냐하면 요점 정리를 안 하면 제가 언제 말실수를 할 수 있을지 모르고 또 원래 제가 그 달변가가 아니에요. 그렇게 달변가가 아니기 때문에 조금 말하기 <laughs> 연습 이런 것도 계속해서 좀 하면서 유연하게 해가는 연습도 되고 있죠. 이렇게 강의를 하면서요. 그리고 이거는 소통의 강의가 아니고 제가 이제 보이지 않는 이제 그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혼자 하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아무래도 더 연습이 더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. <clears throat> 삼하우스를 들어가면요. 제가 그 태양이 삼하우스에 있는 케이스들 사례를 보고 체감이 많이 된 케이스는 많이 없어요. 별로 없는 편인데 일단 강하면 힘 있는 친인척이나 형제가 있을 수 있다고 볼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인터넷에서 영향력을 잘 행사할 수 있고, 그리고 <clears throat> 사교육 분야에서 좀 이익을 얻을 수도 있는 것 같아요. 주변에 이제 그 케이스를 제가 뭐 많아서 이렇게 검증을 할 수 있는 정도는 아니지만 주변에 이렇게 있는 분들 보면 좀 그런 분야에서 뛰어나시고 또 이제 그런 학문성인데 그게 대학 교육보다는 어떤 사교육 분야, 제가 하는 것도 이제 삼하우스에 더 가깝죠. 이제 만약 학문성을 갖고 하는 거라면요. 그런 분야에서 좀 이득을 얻거나 아니면 또 이제 좀 그 실력이 있으시거나 그런 걸 볼 수 있었어요. 그래서 <clears throat> 약간 다른 쪽에서 제가 본 케이스는 음, 그 태양이 강하시고 또 삼하우스가 되게 발달된 분들은 이게 출판업도, 이게 구하우스가 원래 이제 출판업도 다스리지만 삼구축은 연결돼 있기 때문에 삼하우스도 출판을 다스릴 때가 있거든요. 그래서 출판업계에 종사하시는 분들도 몇몇 보게 되고요. 그리고 이제 <clears throat> 그런 쪽하고 좀 인연이 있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경우들을 좀 보게 됩니다. 음, 사하우스로 들어갈게요. 그 사하우스에 태양이 이제 있는, 있는 경우 태양이 강하면 좀 이제 우리 차트들은 모두 다 상대적인 거거든요. 원래 그 객관적인 현실이란 게 <clears throat> 없다라는 황당한 얘기가 있어요. 이거는 되게 좀 형이상학적인 부분도 있어서 이해하기가 쉽게 빨리 이해하기 쉽지 않지만 우리가 보다 보면 객관적인 현실이 반 정도 있고 또 주관적인 현실이 있어요. 그 개개인마다 그 겪는 어떤 현상들이 좀 차이가 또 많기도 하고, 하지만 우리가 보편성, 상식선의 어떤 그 기준이라는 것도 있거든요. 그게 이제 반반 같이 돌아가는데 만약 사하우스의 태양이 이제 강하면 상대적으로, 그래서 상대적이라는 표현을 씁니다. 기품 있고 권위 있는 아버지를 만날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또 이제 그 힘 있거나 이제 과거에 한 권력을 했던 그런 조상이 있을 수 있고, 그래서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조상덕이 있을 수 있다고 볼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음, 임상에서는요, 바깥 사회활동, 이제 우리가 그 막 소사이어티, 막 이제 무슨 단체 이런 데 활동보다는 자신의 영역 있죠. 자신의 바운더리에서 가업을 물려받거나 아니면 이제 그 자신의 필드에서 자영업을 하는 경우들을 좀 보게 됐었어요. <clears throat> 그런 경우가 있고요. 그다음 오하우스로 이제 들어가면요. 오하우스는 일단 자녀하고 관련된 하우스니까 그래서 자녀 양육에 관심이 있을 수 있고, 그다음에 또 임상에서는 태양이 오하우스에서 강한 경우에는 자녀가 명예가 있거나 사회에서 성공할 확률이 좀 높아지더라고요. 그래서 그 명예 증진에 대한 어떤 판단을 볼 때 저희가 그 자신의 차트, 보통은 자시, 자기 자신의 그 차트를 보고 판단을 하지만 사실 부모의 차트를 같이 참조하면 확률성이 더 높아져요. 그래서 그 부모의 차트를 보고 오하우스, 그러면 이제 내가 되겠죠. 그 오하우스, 부모의 오하우스는 자녀니까 그 내가 어떤지, 그러니까 오하우스가 어떻게 이렇게 되어 있는가를 살펴보면 그 자녀의 성공 여부, 그러니까 자녀는 이제 내가 되면서 자녀의 성공 여부에 대한 판단이 더 쉬워져요. 근데 만약에 형제가 많잖아요? 그러면 부모의 차트 경우에 그 형제들의 정보가 다 나오지 않는 경우도 있어요. 형제가 많을 시에는 부모의 차트는 혹, 어, 장손들이 잘 드러나는 경우가 있거나요. 아니면 그 장손이라 해서 모두 다 장손 역할을 하진 않는 경우들이 있거든요. 그러면 그 장손의 역할을 하는 자녀가 있어요. 그 자녀의 정보가 더 잘 드러나요. 저 같은 경우도 황당하게도 <clears throat> 저희 이제 제 형제, 그러니까 그 남매인데, 음, 사실 오빠보다 그 부모님의 차트에서 아버지 차트에서는 오빠가 더 잘 나오고요. 엄마 차트에서는 제가 더 잘 나와요. 그래가지고 음, 그거를 이렇게 딱 보니까 어, 좀 신기하기도 하고 이렇게 좀 차이가 있다는 걸 좀 느꼈었어요. 저희 엄마 차트에서 저는 돈 잡아먹는 귀신이었죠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아, 그게 오빠가 아니고 저더라고요. <laughs> 어쨌든 좀 우습게 소리를 했었고요. <clears throat> 육하우스로 들어갈게요. <clears throat> 육하우스는 태양이 있는 경우에 남을 위해 헌신하거나 사회활동에서 <clears throat> 남을 돕는 그런 봉사의 영역이나 치유의 영역에 관심이 많거나 또 일을 하고 그다음에 직장에서 충실하게 직무를 수행하려고 노력을 하세요. 제가 <clears throat> 임상에서 이제 기억이 나는 손님이 있어요. <clears throat> 여자분이신데 그 교수, 그러니까 대학의 그 조교셨거든요. 근데 딱 이렇게 그때 방문 상담을 하셔서 오, 들어오시는데 완전히 무슨 귀족 같은 거예요, 여성이. 뭐 되게 뭐 샬랄라하고 예쁘고 이런 거하고 이런 게 꼭 그런 건 아니잖아요. 그런 게 아니고 되게 기품이 있고 되게 카리스마가 있는 거예요, 사람이. 그리고 여느 사람들하고 좀 다른 느낌이었어요. 그래가지고 이제 그 차트를 딱 보니까 육하우스의 사자태양이신 거예요, 이분이. 그런데 태양이 강하니까 그, 그런 영향력을 받고 있는데 하필이면은 그 토성한테 스퀘어를 당하고 있었어요, 태양이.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실제로 그 정말 그 육하우스답게 열심히 일하시고 그리고 그 되게 솔선수범하시고 그렇게 하시는데 교수가 밀어주질 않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그때 차트를 보면서 한 얘기가 어, 귀족이 노예 생활을 하고 있다고 그 얘기를 했었어요. 참 <laughs> 좀 꺼리, 좀 꺼림직한 얘기지만 그 얘기를 하셨더니, 했더니 그분도 되게 체감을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조교로, 그러니까 교수로, 왜냐면 교수가 좀 밀어주거나 이렇게 뭔가 그게 될, 되면 이렇게 좀 점프를 할 수가 있는데 그게 이제 토성이 이제 한마디로 그 원래 기존에 있는 교수, 보수적인 교수를 이제 다스리겠죠. 그 토성이 이렇게 <clears throat> 치고 있으니까 이분이 이제 한마디로 교수가 견제를 하는 거죠. 이 사람이 잘나 보이고 하니까 자기를 이제 넘어서겠구나 이렇게 볼 수도 있고 사회에서는 그런 게 많잖아요. 그래서 이제 그 잘 생각보다 많이 안 풀려서 이분이 또 회계사 자격증을 따시고 또, 또 다른 루트로 또 보시더라고요. 이분이 또 처녀수성이었어요. 그래서 그 회계 쪽으로도 인연이 깊으시고 능력이 있으신 거죠. 그래서 이제 그랬던 케이스가 생각이 나요. 제가 이제 너무 짧게 하면 이렇게 <laughs> 강의를 짧게 한다고 또 뭐 이렇게 그 불만을 갖는 분들이 또 뭐 많진 않지만 이, 계셔서 제가 이런 사례들도 섞어서 하게 됩니다. 그냥 지식적인 부분만 쭈루룩 하면 한 십오 분이면 한, 한 이십 분 안 되게 끝낼 수가 있으니까 조금 길게 하고 있어요. <laughs> 그다음 칠하우스 같은 경우는요. 강하면 배우자 복이 있을 수 있고 또 배우자나 동업자로 인해서 성공을 이룰 확률이 높아지고 또 이제 인복이 있을 수 있어요. 근데 이제 태양이 다스리는 뭐 명예가 있거나 좀 권력이 있거나 자신보다 상대적으로 힘이 있는 사람들하고 인연이 있을 수 있죠. 이게 이제 이런 케-, 케이스가 그 오바마 사례가 있어요. 오바마 대통령, 전 대통령, 미국 대통령이 칠하우스에 사자태양이 있어요. 그래서 이제 미셸 오바마를 만났는데 예전에 그 오바마 대통령이 이런 얘기를 했대요. 유명한 얘기인데 당신은 나를 만나서 영부인이 되지 않았냐 이제 이런 얘기를 하니까 그 미셸 오바마가 음, 나, 나를 만난 남자는 다, 음, 그, 대통령이 될 수 있었을 것이다 라고 너무너무 당당하게 얘기하, 이게 제가 이게 좀 얘기가 달라요. 그, 미셸의 그 예전 남자친구를 보고 그 남자친구가 별반 그렇게 뭐, 힘 있는 사람이 안 된 걸 보고 오바마 대통령이 이제 비교를 하면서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저 남자가 나랑 결혼했으면 저 사람이 대통령이 됐지 하고서 완전 일침을 놓은 그런 케이스였어요. 어, 후덜덜하죠. <laughs> 그래서 제가, 제가 오바마 차트를 봐도 그 칠하우스의 그 인복, 배우자 복에 의해서 그 대통령이 된 케이스가 되게 높았던 것 같아요. 이게 같은 대통령이라도 그 어떻게 해서 대통령이 되는가에 따라 다르거든요. 그래서 요새 같은 경우는 이제 그 국민들한테 인기가 많고 뭐 이런 것도 있고 물론 일도 잘해야 되겠죠. 근데 제가 예전에 본 부시 대통령 같은 경우도 아버지가 또 대통령이었고 그리고 이제 이거는 조금 이제 음모론적인 얘기긴 한데 이 사람이 십이 하우스의 태양 시리우스예요. 근데 그 부시 대통령이 예일대인가? 거기서 젊을 때부터 학교 때부터 그 프리메이슨 단체의 그 청년 단체인 그 백골단의 그 리더였다고 그래요. 근데 그쪽이 이제 보이지 않는 암암리의 그 권력 세계가 있잖아요. 그러니까 이게 뭔가 그 십이 하우스는 그런 걸 좀 뜻하잖아요. 오컬트, 신비주의, 그리고 서로 비교 지식을 이제 숨겨서 이렇게 나누는 것도 그 의미를 하거든요. 그래서 이제 그런 어떤 보이지 않는 어떤 그런 흐름 때문에 또 되신 분도 있고, 그리고 또 이제 그때그때 또 그 천기, 하늘의 기운하고 이제 또 나라의 국가의 기운하고 맞물려서 보통 대통령은 또 그 타이밍에 맞춰서 되는 게 있기 때문에 좀 여러 케이스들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다음에 이제 또 팔하우스로 넘어갈게요. <clears throat> 팔하우스에 태양이 있으면 타인이나 윗사람에 의해서 원조를 받기 쉽고, 그 다음에 성장을 그렇게 하면서 또 이제 그 태양이 아무래도 그 오후의 태양이잖아요. 그래서 중년 이후에 좀 태양의 빛을 외부로 발산할 확률이 높고요. 초년에는 별로 드러나지 않는 경우들이 있어요. 오히려 팔하우스 영역이라 좀 고생을 할 수도 있죠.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오컬트나 치유, 그다음 돌을 닦는 것에 관심을 둘 수가 있고요. 그다음 강하면 유산을 받거나 남의 돈을 끌어와서 쓰는 대출운이 좋아요. 왜냐하면 이제 이런 어떤 보이지 않는 세계도 다스리지만 남의 돈, 타인의 이제 돈을 또 의미하기 때문에 이렇게 복합적인 의미들이 있습니다.
그다음에 구하우스로 가서요. 구하우스에 태양이 있으면 일단 태양이 조이하는 하우스거든요. 그래서 철학과 종교학에 관심이 많거나 또 심지어 예언학에 관심이 있을 수 있어요. 그 다음에 또 공부, 외국에서 공부할 운이 있거든요. 왜 예언학이 들어가냐면요. 예전에는 그 직관력이나 순수한 직관력은 원래 태양하고 달이 다스렸어요. 그래서 이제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되게 깊은 얘기들이 있는데, 어, 제가 그 저번에도 이런 얘기 하려다가 그 목성 때, 목성 때 이제 이걸 가미해서 얘기하려다 말실수를 해가지고 제가 수도파고 구하우스에서 멈췄었거든요. 이 얘기만 하면 조금 제가 말실수를 하게 되더라고요. 이렇게 뭔가 더 확장해서 얘기를 하면 안 되는 게 있는지 어쨌든 여기까지만 제가 그, 그 얘기를 드릴게요. 어쨌든 그 예언하고도 관련이, 왜냐면 한 가지만 더 얘기를 드리면 예전에 사제들은 다 그 종교 사제들이 다 예언을 하고 또 그게 어떤 지도나 권력하고 다 맞물려 있었잖아요. <clears throat> 그래서 그렇습니다. 그런 게 있습니다. 어쨌든 그건 패스하고요. 음, 제가 이제 임상에서 물병 태양의 이제 여자분이에요. 그 물병 태양이면은 일단 detriment 하는 구획이지만 우리가 다 물상 그대로 그 사용을 하거든요. 인, 그 하우스에 행성들이 있는 경우에 이분이 이제 그 외국에서 공부를 하시고 음대를 졸업하셨는데 실제 그 태양이 이렇게 그 힘을 막 받고 있고 그게 주성으로 이제 막 차트 전체를 견인하지 않아서인지 이분이 이제 그거는 그냥 <clears throat> 그 전공을 살리시지 않으셨어요. 살리시지 않고 지금 현재는 그냥 자녀 양육에 되게 힘을 쓰시고 그렇게 이제 한마디로 치맛바람을 일으키면서 이렇게 그 살고 계신 그런 여성의 케이스를 또 봤었고요. 그다음 저랑 이제 되게 친한 이제 베스트 프렌드가 있었는데 그 친구가 이제 처녀 태양이 구하우스에 또 처녀 수성도 있고 그래요. 되게 이게 발달돼 있는데 그 친구는 이제 서른일곱 살에 독일로 유학을 갔어요. 그래가지고 지금 그 철학을 전공합니다. 또 <laughs> 원래 대학을 두 군데나 다녔었는데 그 원래는 진짜는 철학을 하고 싶어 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나이가 좀 들어서도 이제 그 꿈을 찾아갔고, 그다음에 그 친구 같은 경우도 칠하우스 로드가 또 그 이제 구하우스에 있어가지고 또 배우자도 독일 사람을 만났어요. 근데 한국에 있을 때 만났는데 어떻게 이제 그렇게 또 인연이 돼가지고 이렇게 또 이민을 간 케이스죠.
그런 케이스가 있고, 그러니까 확실히 외국에 또 인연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렇게 태양이 있, 있으면. 근데 만약에 환경이 이제 안 따라주면요. 외국 관련 학문을 꾸준히 공부를 하거나요. 아니면 최소한 외국어를 잘 공부하는 케이스들을 또 보게 됩니다. 이게 그 요새는 그 환경이란 거는 좀 유동적이잖아요. 그래서 음, 왜 그 상담에서 이런 케이스가 있어요. 대학원을 가시거나 이러려고 하시는데 그거를 외국 유학으로 가실지 아니면 그냥 한국에서 하실지 이런 케이스들이 몇 건이 있었거든요. 그런 경우에는 보통은 별, 요새는 별 차이가 없어요. 왜냐면 예전에 오래전에는 외국에서 공부를 해야 더 많이 우리나라 들어와 가지고 그 펼칠 기회가 더 많았는데 요새는 그 우리나라에도 그 교육이나 이런 게 발달되고 우리 한국이 발전이 많이 됐기 때문에 뭐 그렇게 무리하면서까지 외국 안 가시고 그냥 그 한국에서 그 다시 코스를 마치시고, 왜냐면 또 힘들잖아요. 나이도 들어가지고 가면 또 더 힘드니까 그렇게 하시는 분들도 이제 몇 분 봤어요. 그다음에 십하우스로 이제 가서요. 십하우스에 태양이 있으면 사회적으로 성공할 가능성이 높아지고요. 그다음에 씨이오나 정치인, 그다음에 고위 공무원이 될 확률이 있어요. 그다음에 만약에 이제 그 환경이나 그 사람의 배경이나 이런 걸 고려해서 봤을 때 최소한 회사의 어떤 그 관리자, 상무 이상이죠. 그 관리자로서의 그 재능을 펼치며 사세요. 물론 이십 대에서 그렇게 되는 분은 없겠죠. 이게 무르익으셔서 예, 그런 경우들을 좀 보게 되고요. 옛날부터 그 공식이 있잖아요. 정오, 우리가 정오에 태어나면 자신이 하는 직종에서 또 사회적으로 영향력을 발휘하기가 유리해지죠. 그, 그래서 좀 election을 또 저는 택일은 지금은 안 하거든요. 왜냐면 보통은 날짜까지 어느 정도 그 기간을 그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그 시간적인 거는 이제 그 고려를 할 수는 있어요. 그런데 이제는 막 직업적으로 택일을 하진 않아요. 왜냐하면 그 돈 몇만 원 받고 저는 뭐 택일이라고 엄청 많이 받지도 않고 똑같거든요. 상담료랑 저는 교육료랑 상담료가 다 균일이에요. 그래서 그 뭐 저기가 없는데 그 큰 이익이 <laughs> 그러니까 뭐 부자가 되기는 어렵죠. 예, 그런 그런데 그거 가지고 너무 감수할 게 많아질 수가 있어요. 아이의 운명에 이제 그 손을 대는 어떤 입장을 갖기 때문에 좀 부담스럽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은 별로 이렇게 선호하진 않지만 음, 그런 걸 이제 참조하실 수도 있겠죠.
근데 그것만 좋아서는 안 되겠죠. 그러니까 어려운 거예요. 여러 가지 맞춰야 되고 또 달의 어떤 배치나 그 다음에 또 왜냐면 아무리 태기를 해도 백 퍼센트 다 좋을 수가 없거든요. 사람 인생이라는 게 어느 쪽이 좋으면 어느 쪽은 약간 빵꾸가 나 있거나 어느 쪽은 조금 부족하다던가 약하다던가 이런 게 생길 수밖에 없기 때문에 아, 좀 골치 아파집니다. 예, 어쨌든 다시 <clears throat> 십일 하우스로 가서요. 십일 하우스에 태양이 있으면요, 지위 있는 사람들과 인맥을 형성할 수 있고요. 그다음 그룹 활동에서 이제 힘을 발휘하기가 좋아요. 그다음에 그 자신이 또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기가 또 좋아집니다. 그 제가 그 본 케이스, 임상에서 본 케이스는 그 밀양에서는 제가 거의 손님이 거의 없어요. 제가 아예 홍보를 안 하고, 그리고 이제 그 카페를 통해서거나 지금은 이제 유튜브를 통해서 오시거나 이런 분들이 있고, 예전에는 이제 밀양 처음 왔을 때는 이제 부산이나 양산 지역에서 이제 많이 오셨었어요. 그쪽에서 이제 오시는 루트로 이제 또 소개시켜 주시는 분들이 있고, 그래서 그때는 많았었는데, 어, 가끔 어떻게 아, 이렇게 연결돼서 밀양에서 오시는 케이스가 그러니까 많이, 많지는 않거든요. 근데 이분이 그 밀양의 지역 유지쯤 되는 분이었는데 십일 하우스에 태양 십, 시리우스가 있었어요. 그래서 이분이 음, 그 약간 밀양의 뭐 국회의원이나 그다음에 뭐 시장 이런 분들하고 이제 그 인맥이 있어서 이제 그런 쪽으로 좀 이렇게 그 시내, 그러니까 자기 시에서 조금 뭐 그런 영향력을 행사하는 이제 그런 케이스를 본 적이 있었습니다. 그다음에 이제 십이 하우스로 가서요. 십이 하우스에 태양이 있으면 태양의 빛이 외부보다는 내부, 그러니까 무의식의 영역에서 활동하기 때문에 어, 수도나 오컬트, 비교학에 관심이 있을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자신이 이렇게 주체적으로 나서기보다는 약간 서브적으로 사람들을 좀 밀어주고 좀 북돋아주는 그런 힘이 더 강하세요. 그리고 또 이제 태양이 그렇게 십이 하우스에 있으면 자기 수양을 깊이 하는 것이 좋고요. 그 다음에 직업성으로 만약 태양이 쓰이면 혼자 작업하는 일이나 그다음에 남들 눈에 좀 안 띄는 직업들 있잖아요. 그런 환경이 더 편하고 좋으실 수도 있어요. 이런 경우가 뭐 작가, 화가, 연예인, 공예가, 뭐 연구를 주로 하는 점성가, 또 스님도 가능하겠죠.
왜 그러냐면 작가나 화가들은 다 거의 혼자 작업하잖아요. 만약에 공동 작업하고 이런 분들은 십일 하우스가 발달되거나 십 하우스가 발달된 경우들이 좀 있었어요. 그다음 공예가들도 혼자 이렇게 작업하는 경우가 있지만 공장형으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같이 작업하는 사람들은 또 이제 그 대외적인 하우스들이 더 발달돼 있고요. 연예인은 왜 그러냐면 연예인이 의외로 십이 하우스가 발달된 분들이 많거든요. 그게 연예인들은 순간 이렇게 시즌마다 나와서 반짝하고 그 다음에 몇 개월 쭉 쉬거나 아니면 막 일, 이 년씩 작품 안 하고 푹 쉬시는 분들도 좀 있어요. 그리고 평소에는 우리가 볼 수 없는 사람이잖아요. 숨어 있는 사람이잖아요. 그래서 우리가 그 기자들이 막 파파라치 찍고 그래야 이렇게 이 사람들의 사생활을 볼 수 있고, 평소에는 대외적인 어떤 활동이 아니고 그다음 작품이 아니면 이 사람들의 사생활 같은 게 노출이 되면 거의 스캔들에 가까운 게 돼버리죠. 그래서 또 이제 이건 조금 위험한 발언인데 이 연예인들이 또 뒤에서의 뒷 그런 거래나 그런 게 좀 많죠. 그래서 또 십이 하우스가 또 발달된 케이스들이 또 있는 것 같습니다. 그거 좀 많은 것 같아요. 예전에 제가 배울 때도 좀 그런 얘기들을 좀 배웠었고요. 어쨌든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 시간에는 이제 금성할게요. 이제 발랄발랄랑 좀 금성으로 이제 들어가 보겠습니다. 그러면 한 주간 또 잘 지내시고요. 나중에 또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